군민의 안녕과 행복을 기원하는 이천이십오 정월 대보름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강원도와 횡성군 주식회사 웰파인이 제이 공장 신설을 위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주민등록증을 휴대전화에 저장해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시작됐습니다. 횡성군과 한국농어촌공사 홍천·춘천지사가 농촌협약 서부생활권 사업 위수탁 협약을 맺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횡성군정방송 윤정입니다. 부럼을 깨며 액운은 멀리하고 보름달을 바라보며 한 해의 안녕을 기원하는 민족 고유의 명절, 바로 정월대보름인데요. 이날을 함께 기념하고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정월대보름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다양한 세시풍속도 즐기고 소원도 빌며 즐거웠던 그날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저는 지금 횡성 정월 대보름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전촌교 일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 즐길 것들이 정말 많은데요. 궁금하시죠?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놓치지 마시고 빨리 따라와 주세요. 출발!
행사장에 들어오니 곳곳에서 신나는 전통놀이가 펼쳐지고 있었는데요. 정월 대보름을 맞아 사라져가는 전통 민속놀이로 마을 주민들의 친목과 화합의 장이 열렸습니다.
횡성문화원에서 지금 정월 대보름 행사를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데, 주최해오고 있는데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음. 네. 그 새해의 그 첫 번째 보름달을 지원하는, 기념하는 그런 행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횡성 같은 경우는 국민의 안녕과 또 건강, 그리고 또 모두가 부자 되는 그런 횡성을 이루자는 그런 소망에서 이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행사장 한쪽에서 시원하게 바람을 타고 있는 방패연이 보이는데요. 소식적 연 좀 날리신 어르신의 기술! 와, 녹슬지 않으셨는데요?
연을 왜 날리고 계시는 거예요?
아, 해마다 정월 보름날이면 이 연을 만들어서 다 같이 모여서 즐기고 액운도 다 날려보내기 위해서 이거 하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이 함께 모여 만드는 떡매치기. 영차! 영차! 힘내세요! 우리도 떡매치기에 빠질 수 없습니다.
신나고 재밌었어요.
노는 건요, 저도 빠질 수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와, 저 네 개나 했습니다.
아, 진짜 신나게 노니까 이제 배가 점점 출출해지는데요. 뭐 먹을 거 없을까요?
아, 그럼 여기 오셔서 부럼 깨먹고 가세요.
부럼이에요?
정월 대보름날 빼먹으면 안 되는 부럼 깨물기. 견과류 깨무는 소리에 귀신이 놀라 도망간다고 믿었던 풍습입니다.
애군이 날아가는 건가요? 그러면 먹겠습니다.
네.
깨물으면 될까요?
네.
음.
먼저 각자의 새해 소망을 정성스럽게 담아 소원지를 써봤는데요. 꼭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달집에 묶는 주민들. 과연 어떤 소망을 적었을까요?
우리 가족 건강 기원합니다. 두 가지, 예, 두 가지 해놨어요.
우리 가족 건강. 건강과 아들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장가 가는 거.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소원지를 적어 달집에 묶어봤는데요.
여러분, 저는 지금 방금 새해 소망을 적었는데요. 횡성 군민의 건강과 행복 기원한다고 제가 적었습니다. 자, 이 소망이 잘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하나, 둘, 백, 이백. 와, 여기 적힌 소원들 이뤄주세요. 드디어 달집에 불을 붙이는 시간, 횡성 주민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이제 점화를 시작하는데요. 활활 타오르는 달집에 큰 불처럼 풍년과 행운이 깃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횡성 군민들 새해 소망 꼭 이루시고 건강하세요.
우리 가족 건강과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손녀딸이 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손녀딸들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기를 소원 빌었습니다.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어, 이 정월 대보름의 기를 받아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모두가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보름달처럼 환한 기운 많이 받는 한 해 되세요.
다음은 한 주간 횡성군의 소식을 전하는 주간 횡성입니다. 강원도와 횡성군 웰파인이 이월 십이일 강원도청에서 제이 공장 신설을 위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웰파인은 이천구 년 설립된 건강기능식품 제조 전문기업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이백육십이억 원을 투자해 우천 제이 농공단지 기존 공장 인근 부지 천팔백사십사 평에 제이 공장을 삼 층 규모로 신축하고 스무 명을 신규 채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웰파인은 지난 이천십칠 년 횡성으로 공장을 이전해 시설 확장과 함께 생산성을 높여 이천이십사 년 기준 매출액 사백삼십일억 원을 달성했으며 제이십팔 회 강원 중소기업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고 이백만 불 수출탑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실물 주민등록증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휴대전화에 저장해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시작됐습니다. 십칠 세 이상의 군민은 주민등록지 관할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발급할 수 있으며 삼월 이십팔일부터는 정부 이십사를 통해서도 아이씨 주민등록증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신청을 원하면 실물 주민등록증과 휴대전화를 소지하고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되고 모바일 주민등록증 큐알코드를 촬영하면 신청 즉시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물 주민등록증을 아이씨칩 내장 주민등록증으로 교체하는 경우 수수료가 부과되며 최초 주민등록증 발급 대상자가 아이씨 주민등록증을 신청하는 경우에만 무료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횡성군과 한국농어촌공사 홍천춘천지사가 횡성군 농촌협약 서부생활권 사업 위수탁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사업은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으로 농촌공간 재구조화와 지역재생을 통해 쾌적하고 활력 넘치는 농촌을 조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대상지는 횡성읍, 우천면, 갑천면, 공근면, 서원면 일원으로 농촌협약 사업 가운데 비중이 높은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과 기초생활 거점 조성 사업을 이천이십구 년까지 위수탁 방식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군은 오는 삼월에는 농림축산식품부와 협약을 체결하고 생활 에스오씨를 마련하고 문화복지를 확충해 나갈 계획이며 동부생활권 농촌협약 공모에도 적극 참여할 방침입니다. 근로자의 장기 재직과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 횡성형 일자리 안심공제 지원 사업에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횡성형 일자리 안심공제 지원 사업은 기업 십오만 원, 근로자 십오만 원, 횡성군 이십만 원을 오 년간 적립하고 만기 시 삼천만 원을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사업으로 기업당 최대 세 명, 총 백 명을 선정합니다. 횡성군에 사업장을 둔 상용 근로자가 일 인 이상인 중소기업 또는 중견기업이면 횡성군 일자리 안심공제 홈페이지에서 일 차 신청할 수 있고 근로자가 이 차 신청을 하면 됩니다. 군은 이번 사업으로 목돈 마련의 기회를 제공해 근로자의 근로의욕을 높이고 기업은 핵심 인력을 확보함으로써 인력난 해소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횡성군 군용기 소음피해 보상금 신청 인원이 이월 십삼일 기준 구천구백칠십육 명으로 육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군은 올해 일월 이십일부터 횡성 실내체육관 현장 접수와 함께 정부이십사 온라인 접수 등을 통해 보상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소음 피해 보상 지역은 횡성읍 스물아홉 개 리로 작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간 중 소음 대책 지역에 주민등록지를 두고 실제 거주한 사실이 있는 칠천여 세대가 대상입니다. 횡성군은 신청 기한이 오는 이월 이십팔일까지인 만큼 대상 주민이라면 기간 내에 잊지 말고 신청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횡성 인재육성장학회가 학생들에게 보다 다양한 진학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선배에게 듣는 대학 입시 특강을 펼칩니다. 특강은 총 육 회에 걸쳐 진행되며 그 첫 시간으로 이월 십일 횡성 인재육성관에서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날은 예체능 미래인재 장학생으로 선발된 서인성 씨를 강사로 초빙해 생생한 입시 경험과 꿈을 이뤄가는 여정을 나눴습니다. 겨울방학을 맞아 오 주간 특강을 펼치고 있는 횡성인재육성관은 고등부 학생들에게는 대학 입시 성공을 위한 로드맵, 중학생을 위해서는 고입 방향을 주제로 각각 맞춤형 특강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월 십삼일 횡성군 청소년 수련관에서 건설업체, 건설산업 종사자 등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횡성군 건설시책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건설 경기 회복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열린 이번 설명회는 올해 주요 건설사업 발주 계획, 이천이십오 년 달라지는 건설제도 안내는 물론 횡성군이 발주하는 공사가 지역 내 장비, 인력, 자재 사용에 따라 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업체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횡성군의 발주 규모는 구십오 개 사업 삼천오백십칠억여 원으로 국가 재정 악화에 따른 에스오씨 예산 감소와 지방 교부금 감소 분위기 속에 국도비 확보 노력을 통해 건설산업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알아두면 힘이 되는 횡성정보통 시간입니다. 요즘 보이스피싱 수법이 점점 더 교묘해지면서 피해 사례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기 위한 예방법, 횡성경찰서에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궁금해 난 궁금해 참 궁금해.
지난해 횡성 관내에서 스무 건 이상의 보이스피싱이 발생해 칠억 원 이상의 재산 피해가 있었습니다. 자주 발생한 유형으로는 카드가 발급되어 배송 중이니 본인이 발급한 것이 아닌 경우 이곳으로 전해라 라는 카드 발급형과 더 낮은 금리로 대출해 주겠다며 접근하는 대환대출형, 엄마 나 휴대폰이 고장났어 라며 가족이나 지인을 사칭해 링크를 보낸 뒤 휴대폰 원격 제어를 시도하는 가족 사칭형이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이 의심되는 연락을 받았다면 즉시 전화를 끊으시고 옆사람 휴대전화를 이용하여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평상시 악성 앱 설치 여부를 검사해주는 시티즌 코난 앱을 다운받아 주기적으로 진단하는 것이 필요하며, 특히 출처가 불분명한 청첩장, 부고장, 교통과태료, 택배 등의 링크는 절대 눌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선 통화기록, 카카오톡 대화 내역 등 범인을 특정할 수 있는 단서를 캡처하여 일일이 신고해야 합니다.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간 경우에는 반드시 일일이 또는 은행에 연락하여 계좌 긴급 지급 정지 요청해야 하며, 신분증 사본을 제공한 경우 재발급을 신청하고 휴대전화는 통신사 대리점에 방문해 초기화해야 합니다.
다음은 다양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는 생활 게시판입니다. 횡성 인재육성 장학회가 새학기를 앞두고 이천이십오 년 인재육성 장학생과 글로벌 인재육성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인재육성 장학생은 성적 우수, 예체능 우수, 희망 부문에서 백팔십일 명을 선발하고 신청 대상을 비롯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횡성 인재육성장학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청년 면접수당을 지원합니다. 청년 면접수당은 횡성에 거주하는 십팔 세에서 사십오 세 청년이 지역에서 취업 면접에 응시하는 경우 일 회 오만 원을 최대 삼 회까지 지원합니다. 올해부터는 기업 외 음식점, 카페 등의 사업장과 기간제 근로자로 면접에 참여하는 경우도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십이월 오일까지로 기획예산 담당관 인구청년팀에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횡성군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춘을 지나 어느덧 눈이 녹아 비가 내리고 날씨가 풀린다는 절기상 우수인데요. 초봄까지는 꽃샘추위가 찾아오는 등 기온 변동폭이 클 수 있다고 합니다. 따뜻한 봄이 오기까지 건강관리 더욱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